여러분, 대안동경이라는 말씀 들어보셨습니까? 대안동경입니다. 그 말씀은, 그 이야기는 뭐냐면요, 사람들은 늘 저 건너편의 삶이 좋아 보이기 때문에 이곳보다는 저곳을 늘 동경하며 사는 태도를 대안동경이라고 말한답니다. 여러분, 쉽게 말해서요, 그냥 남의 떡이 더 <laughs> 커 보인다는 뜻 아닐까요? 여러분, 지상의 낙원이라고 하는 이 미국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데, 이렇게 좋은 곳에 삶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우리 신집사님이나 또 최집사님처럼 한국 갔다 오신 분만 보면요, 왜 이렇게 부러운지, 대한민국인지 <laughs> 대한동경이 우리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는 독립기념일 연휴라면서요. 그래서 그런지 빠진 분들이 보이는데, 여러분, 연휴로 여행 가신 분들 대한동경하지 마시고 변함없이 하나님의 전에 나와 찬양하며 예배하는 이 자리가 가장 복된 줄 믿고 내가 복받은 사람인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멘이시죠? <laughs> 여러분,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시편을 보면요, 시편이 사실 백오십 편이라는 된 긴 장입니다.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 성경이 총 몇 권이죠? 그렇죠? 육십육 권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엄밀히 보면요, 신약이 이십칠 권이고요, 구약이 네, 사십삼 권이 사실 맞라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합치면은 성경은 모두 칠십 권입니다. 목사님, 육십육 권 아닙니까? 그렇죠? 육십육 권을 우리는 배웠지만요, 사실 방금 소개한 시편이 모두 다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를 빼서 사를 더하니까 칠십 권이 맞는 겁니다. 근데 그 칠십 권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시편을 보면요, 무려 백오십 편이라는 긴 장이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일 권부터 삼 권이라고 하는 팔십구 편까지의 말씀을 찾아보면요, 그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는 말씀과 함께 아멘, 아멘이라고 하는 말로 마무리를 집니다. 그리고 제사 권이라고 불려지는, 그쵸, 시편 백육 편에 보면요, 그 마지막에는 아멘 할렐루야로 그렇게 마무리로 말씀이 마칩니다.
여러분, 다들 의문스럽고 못 믿어 하시는데 <laughs> 우리 한번 성경을 한번 찾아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어, 시편 팔십구 편 오십이 절과 그리고 시편 백육 편 마지막 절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시편 백육 편입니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 할지어다. 할렐루야.
그렇죠. 팔십구 편에서는 아멘, 아멘으로 끝났고 마지막 백육 편에서는 뭐라고요? 아멘, 할렐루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음을 봅니다. 그런데 방금 우리가 읽었던 시편 맨 마지막 백오십 편의 마지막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었습니까? 다 같이 할렐루야로 그냥 끝나요. 그래서 모든 시편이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하는 말씀과 함께 아멘, 아멘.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아멘, 할렐루야, 마지막에는 할렐루야라고 외마디로 끝난다는 것이죠. 여러분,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은 이 시편 내용 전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렇죠? 사실 시편을 보면은 찬양만 있는 것이 아니라 탄원도 있고 간구도 있고 간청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부분에서 특별히 시편 백사십오 편에서 오십 편까지의 말씀에 보면요, 그 어디에도 다른 어떤 간청이나 간구, 개인이나 공동체에 대한 기도문은 없고요. 다 뭐만 있어요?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으로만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의 초년병으로 살 때는요, 하나님 만나도 신을 하나님 앞에 뭐 구하는 게 참 많았습니다. 이것도 필요합니다. 이것도 해주십시오. 심지어는 억울한 일에 잠 못 이루며 하나님께 매달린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 들어 지천명도 되고요. 이제 나이 들어 이순, 그쵸? 라고 하는 그 칠십의 고개도 넘어가 보니까 우리 안에 뭡니까? 그토록 할 말 많았던 인생 속에 모든 것 다 집어넣고 그냥 외마디 한마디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할렐루야밖에 없다는 것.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히 고백하는 고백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결국 그 할렐루야라고 하는 단어 하나 속에 시편 백오십 편을 다 묶어서 그냥 한 줌의 그 액체처럼 떠오르는 한 구절이 바로 하나님 감사합니다를 품은 할렐루야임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사실 우리 인생이 시작하면서부터 부름받은 사명이 있었거든요. 그 사명이 뭡니까? 그것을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다 같이 이 백성은 나를 내가 너를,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고, 찬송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지으셨던 백성이기에 인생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결국 찬양밖에 없은 것을 고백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가요? 이 짧은 시편 백오십 편 일 절에서 육 절밖에 안 되는 짧은 구절에 불구하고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말씀이 계속 반복되는데 몇 번을? 무려 열 번을 반복해서 명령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이 말씀을 보면요, 마치 흑암의 어두움 가운데 있을 때 빛이 있으라 라고 명하셨던 창세기 일 장의 말씀이 떠오르게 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창세기에서도 열 번의 명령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마치 그런 명령처럼 이 창조받은, 창조받은 이 피조물 된 우리에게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반복해서 꼭 마치 명령하시는 것처럼 이 시편 백오십 편은 그렇게 나타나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 가운데 마치 흑암처럼 공허하고 마치 우리 인생 가운데 홀로 있는 독주하는 것이 좋지 아니한 모습처럼 있다면요, 결국 그 외로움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힘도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찬양이요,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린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반드시 회복할 것은 찬양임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지금이 찬양할 때입니다. 지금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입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많은 분들이 여호와를 찬양하자고 하면요, 우리 교회의 호산나 찬양팀이나 아니면 샬롬 찬양대처럼 특별히 찬양의 전문가들, 사명감 받은 분들이나 하는 것으로 이야기하면서 그분들에게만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분들이 부르는 찬양만이 찬양이 아니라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들이 불렀던 이 하나님 앞에 불렀던 모든 여러분들의 모습이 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려야 될 하나님의 찬양이요, 그것은 바로 온 성도들이 드려야 할 찬양의 의무이면서도 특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전 노래를 잘 못해요. 굳이 저같이 못하는 사람이 찬양할 필요가 있을까요? 네, 찬양해야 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찬양은 노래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찬양은 우리 마음속에서 울려나오는 신앙의 고백이요, 나의 신앙의 선포입니다.
예전에 어떤 성가대에서 목사님께 민원이 하나 들어왔다고 합니다. 내용인 즉슨 아무개 찬양대원이 너무 음악적으로 수준적으로 좀 떨어져서 문제를 자꾸 일으키니까, 그리고 합창을 해야 되는데 합창에 있어서 화음이 잘 맞지 않게 하기 때문에 은혜가 안 된다고 하는 교인들의 불평이 들어온 겁니다. 괜히 마음 찔려 하지 마십시오. 그 불평을 들었던 목사님이 조심스럽게 그 성도를 찾아가서 이렇게 권면하며 말을 꺼냈습니다. 집사님, 제가 교회를 섬겨보니까요, 교회 일은 꼭 찬양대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집사님은 교사로서도 감당할 수 있고 다른 봉사도 할 수 있는데 어, 찬양대보다는 다른 봉사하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권면을 한 겁니다. 근데 비록 수준은 떨어져도, 음악 수준은 떨어져도 눈치 하나는 빠르신 그 집사님이, 목사님 누가 또 뭐라고 그러는군요. <laughs> 근데 이번에는 도대체 몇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까? 했더니 솔직히 말해서 한두 명이 말을 안 하는데 세 명이 얘기하면 <laughs> 세 명 이상이 얘기합니다. 그때 그 이야기를 하니까 그 집사님이 도리어, 목사님 그러면 됐네요. 저는 그래도 하겠습니다. 아니, 좀 이게 심각하다니까요. 목사님 그래도 하겠습니다. 아니 왜요? 목사님 그거 아시잖아요. 목사님 설교에 은혜가 안 된다는 사람은요 몇십 명이 넘어요. 그러면서도 본인은 하면서 왜 저는 못합니까? 그때 알았습니다. 그냥 찬양해야 된다는 것. 여러분, 찬양이라는 것은요, 노래를 잘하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호흡이 있는 자는 찬양하라고 하셨고, 주를 향한 열정과 주를 향한 그 사랑이 그거면 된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좀 부족해도 교회는 안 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 안에서 도대체 하나님은 그러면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하는 것이 바른 찬양의 모습일까요? 그 말씀을 오늘 시편 백오십 편은 이렇게 교훈합니다. 첫 번째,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냐고요? 일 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본문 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러분, 구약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건 그냥 성나님의 성전에 나가서 찬양하는 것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은요, 성소에 오를, 오를 때에 불렀던 찬양들이 대부분이고 또 제사할 때 드렸던 찬양입니다. 그런데 신약에서 예수님께서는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참되게 예배하는 자는 어떻게 예배하라고요? 신령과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그렇게 찬양의 장소를 더 넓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계신 곳이 거룩한 장소, 성소만이 아니라 내가 찬양하고 내가 예배하는 곳이 곧 성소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찬양하는 그 장소에서 찬양을 드리기 시작하는 순간에 이 땅에서만이 아니라 화답하는 찬양이 어디에서 나타난다고요? 하늘 위에서. 여러분, 성경에서는 권능의 궁창에서 그들도 같이 찬양을 화합하고 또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고 화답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린 찬양이 지금 저 천국에서 같이 찬양하는 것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무엇을 찬양해야 할까? 그렇죠? 어떻게 찬양을 하라는데 무엇을 찬양해야 합니까? 그것을 이 절이 말씀합니다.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아멘. 여러분, 그분의 강한 능하신 행동과 그분이 지극히 위대하심을 찬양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과연 그분의 위대하심과 그 능하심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분명히 초월의 능력이 하나님 맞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스스로의 자족성에 머무르지 아니하시고, 그렇죠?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인간이 되어서 성육하신 하시고 우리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그것이 가장 위대하신 일인 줄 믿습니다. 이에 대하여 빌립보서 이 장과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보면은 그 낮아지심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종의 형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아멘. 여러분, 그렇다면 그것이 정말 위대하고 가장 극한 하나님의 귀한 영광의 자리가 도리어 낮아지심이라고 표현하는 것을 안다면 그 사실을 아는 성도들의 삶의 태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세상은 늘 높아지고 성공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도 그런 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 평상시에는 반응도 안 하다가 자녀를 향해서 목사님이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 되지 말라는 말에는 그렇게 아멘을 잘하는 이유가 올라서야만, 높아져야만, 성공해야지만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때는 그렇게 아멘을 하지만, 여러분 성공해야 됩니다. 성공하는 자리에 있으십시오. 그러나 그 가운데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있음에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처럼 낮은 자와 함께 손을 내미는 겸손의 삶을 사는 것이 정말 더 위대한 것 아닐까요? 여러분, 그런 진정한 예수님을 닮는 위대함이라고 본다면요, 우리가 어제도 새벽에 귀한 종을 통해서 말씀을 들었지만은 인자가 온 것은 뭐라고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 앞에 대속물로 내어주임이라는 것을 안다면은 우리의 삶의 태도가 달라져야 할 줄 믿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우리의 겸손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는가를 삼 절에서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삼 절과 오 절 읽습니다. 시작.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여러분, 시인은 성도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동원할 수 있는 온갖 악기를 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어떤 악기보다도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최고의 악기는 다른 악기가 아니라 성도의 입술의 악기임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에 대하여 히브리 십삼 장 십오 절에서는요, 찬양의 입술이 결국은 주님을 증거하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기 때문인 겁니다. 여러분, 히브리 십삼 장 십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열매니라. 여러분, 왜 하나님은 우리 성도의 입술을 통해서 큰 소리 나는 소리로, 또 높은 소리로, 아니 새 노래로 찬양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찬양은 분명히 하나님이 받으실 영광이지만은 찬양의 유익은 결국 찬양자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알기에 결국 우리를 위한 말씀 속에 그 권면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찬양하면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사무엘 십육 장에 보면요, 사울 왕이 악령이 들어 아주 고통 중에 있었을 때에 수금을 잘 타는 소년 다윗이 그 앞에 와서 악기를 연주하는데 사울에게 임했던 악령이 그 순간 떠나가고 그가 이렇게 제정신이 들어오는 일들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에 대하여 성경, 특별히 다른 번역서를 한번 비교해서 보니까 이것이 어떤 일시적이거나 단회적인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다시 말해서 수금을 탈 때마다, 찬양할 때마다 그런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그런 일이 일어남으로 인하여 결국 찬양의 역사가 일시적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가 계속적으로 해야 될 일임을 이야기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 사무엘상 십육 장 이십삼 절을 한번 찾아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하나님이 보내신 악한 영이 사울에게 내리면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탔고
그때마다 사울에게 내린
악한 영이 떠났고 사울은 제정신이 들었다.
여러분, 그때마다, 여러분 찬양할 때마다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찬양의 능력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찬양의 능력은 찬양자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찬양했던 순간 기억납니까? 옥문이 갇혀서 감옥 속에 있었는데 그, 그들이 찬양을 할 때에 옥문만 열린 것이 아니라 모든 매였던 것이 열렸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찬양을 불렀던 자들의 매인 것만 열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번 찾아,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찬양은 찬양자가 했는데 그것을 들었고 그것을 같이 있었던 다른 죄수들의 매였던 것이 같이 부러지더라. 여러분, 이것이 찬양의 능력입니다. 나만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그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영향이 있다니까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왜 하나님의 말씀에 돌아서지 아니하고 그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내가 내 가정에서 그들이 듣도록 찬양하고 기도해 보십시오. 그들이 그것을 참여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들을 때에 그들의 매인 것도 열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목회를 하다 보니까요, 돌아가신 임종의 순간들을 많이 지켜보게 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 가운데 죽음의 공포에 떠는 분들이 가끔 가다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찬송가를 계속 불러드릴 때가 있어요. 심지어는 몇 시간씩 찬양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찬양을 하다 보니까 그 얼굴의 빛이, 낯빛이 좋아지면서 그 분위기가, 어둠의 분위기가 물러가고 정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가, 놀라운 역사가 진짜 일어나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찬양이야말로 알파와 오메가처럼요, 인생의 시작뿐만 아니라 마지막 순간까지도 해야 할 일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이구나를 깨달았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 곤고하고 힘들고 매인 것이 있다면 그때가 뭐라고요? 찬양할 때임을 믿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하여 올리는 찬양은 분명 새 힘과 용기를 주실 겁니다. 여러분의 찬양이 웬 이것뿐이 아니라고 합니다. 여러분, 기쁨이 넘칠 때 나오는 그런 어, 그, 그런 호르몬이 있다면서요. 그걸 물어보니까 N, 오, 네. 혹시 그런 곳에 일하시면, 네. 네. 엔돌핀이 돌면요, 그렇게 기쁨이 넘치고 그 기쁨이 결국 어, 건강에 유익을 줄 뿐만 아니라, 그렇죠, 암 치료에도 효과가 있다는 이야기가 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엔돌핀의 곱하기 사천 배가 되는 그런 것이 또 나타났다고 합니다. 네, 그것이 뭔가 하더라 봤더니 어, 다이돌핀이라고 하는 게 있답니다. 다이돌핀. 근데 이 다이돌핀은 엔돌핀의 사천 배가 넘는 그런 호르몬인데요. 이것은 언제 어떻게 나타나냐고 구글님에게 물어봤더니요, 구글님이 아주 친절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음의 감동이 나타날 때. 근데 마음의 감동이 나타나는 게 뭘까? 구글님은 그것을 모르는데 우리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영감으로 그 일을 가르쳐 주셨더라고요. 뭐라고요? 늘 감동적인 예배와 찬양을 드리는 여러분의 모습 속에서 저는 늘 그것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아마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께 드리는 그 감격의 순간을 경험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동안 온라인으로 예배할 수밖에 없는 형편 속에서 나와서 찬양할 때 얼마나 기쁜지, 아까 강 같은 평화 부르는데 정말 무슨 부흥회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 놀라움이 어디서 나온다고요? 바로 찬양할 때에 그 디아돌핀이라고 하는 놀라운 그런 호르몬이 우리 안에 살아 역사되는 것을 증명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찬양과 감동의 예배가 늘 우리 교회의 모습 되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백오십 편 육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자신의 형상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부었더니 그가 생령이 되었다라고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첫 호흡부터 시작된 삶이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렇게 첫 호흡으로 시작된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고 심판을 받았는데, 가장 첫 번째 가장 강력한 그 하나님의 형벌은 다른 것이 아니라 결국 죽음, 사망, 다시 말해서 호흡의 형벌을 받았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인간이 죽음이라는 것이 찾아왔는데 호흡이 멈추는 죽음의 형벌입니다. 사실 우리가 사람이 나중에 돌아가실 때 아, 이제 내가 숨을 안 쉬어야겠다 하고 죽는 사람 없습니다. 나도 모르게, 그렇죠? 호흡이 끊어질 때 죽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동안 우리가 내가 살고 내가 호흡해서 살았는 줄 알았어요. 역시 하나님의 호흡으로 살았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호흡이 있다는 것 자체가 찬양의 이유가 아닐까요? 그러므로 구원의 은총을 아는 자는 당연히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호흡이 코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는다면 지금 나라는 존재가 이 세상에 없지 아니하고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한량없는 은혜, 한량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미 경험하고 있는 줄 믿는 겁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게 힘과 용기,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는 이 축복의 통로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찬양할 때임을 정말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군생활을 오래 하던 분이 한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전쟁의 승패는 무기에게만 달린 것이 아니라 군인의 사기에도 중요한 위치가 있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군대에 총칼을 매야 되는 군대에 웬 군악대가 필요할까요? <laughs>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이유는 바로 군인의 사기를 키우는데 가장 좋은 게 군악대라는 거예요. 여러분, 전장에서 나팔수의 신호를 따라 그 죽음의 현장으로 뛰어드는 그 모습 속에 여러분, 그 모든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것이 군악대가 치는 북소리에 영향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성도들의 찬양은 우리의 지친 영혼에 무엇을 부어넣어준다고요? 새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영혼의 호흡이요 생기가 맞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가요? 구약의 열두 지파가 광야의 길을 나가는 행진을 하는데 그 맨 앞줄에 세운 지파는 다른 지파가 아니라 유다 지파였습니다. 그 이유는 유다 지파가 다른 지파에 비해서 아주 용맹하고 싸움을 잘해서 세운 것이 아니라 그 지파의 이름이 갖고 있는 뜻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유다의 뜻이 무슨 뜻입니까? 그렇죠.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하는, 쉽게 말해서 할렐루야였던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최고의 영광을 받으셔야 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찬양하라고 명하신 이유는 전적으로 그 영광 하나님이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그 영광을 통해서 우리들이 이 땅에 살아갈 때에 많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의 비결이 찬양임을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혹시 삶에 의욕이 없고 뭘 해도 답답하고 심적 우울감에 사로잡혀 있다면요, 그때가 지금 가장 어떤 것보다 회복해야 될 것이 찬양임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찬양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가 부르지 못하면요, 듣기라도 하시면서 같이 찬양 속에 하나님께 나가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녁 이엠에서 비록 영어로 예배하고 영어로 찬양하지만은 그 귀한 자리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여러분, 다친 마음을, 지친 영혼을 회복할 수 있는 그 찬양이 결국 답이기에 오늘 제목을 뭐라고 했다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면 됩니다. 그러므로 그런 찬양하는 교회와 온 성도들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